저는 반대로 퇴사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삼 개월만 더 하고 <laughs> 아, 이 사람들이 날 뽑아먹을 때까지 뽑아먹고 <laughs> 내보내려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근?
케이크?
달팽이입니다. 근데 저희가 첫 번째 다 같았으니까 좀 퇴사할 때 황당하지 않았나요?
네.
어, 저, 저 퇴사할 때 되게 황당했어요.
퇴사할 때.
아, 진짜로. 아니, 퇴사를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팀장님한테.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제, 아, 팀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래서, 뭐냐. 그래서 이제 올라가서 이제 퇴사 얘기를 꺼냈어요. 그래서, 아, 퇴사 말씀을 드리고, 알겠다. 내려가봐라. 그래서 내려갔어요.
음,
내려갔는데, 그때가 다섯 시 정도 됐어요. 다섯 시, 여섯 시에 퇴근이잖아요?
네.
다섯 시 정도 됐는데 갑자기 팀장님이 연락이 와가지고 저한테 당근씨 지금 우리 여기 네 명이 회의 중인데 피자 좀 시켜줘 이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네? 무슨 피자요? 이랬더니 지금 여기 회의 중인데 우리가 지금 밥을 못 먹고 회의를 할 것 같으니까 피자 좀 시켜줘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시킬까요? 이랬더니 당근씨 알아서 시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다, 당근이 알아서 시켰어요.
네.
<laughs> 그랬는데 진짜 더 황당하게 그 팀장님이 그리고 피자 오면은 일 층에 가서 그거를 받아서
음,
와,
그분이 회의하고 있는 층이 뭐 이십팔 층 정도 됐을 거예요. <laughs> 이십구 층인가? 하여튼 그래요. 거기로 갖다 달라고.
와, 오바다, 진짜.
근데 그 선배들도 다 이거 분명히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다.
어,
뭐 물론 뭐 타이밍이 맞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당근 씨 퇴사한다고 하니까 지금 이런,
음, 음,
그치.
왜냐면 그분이 전혀 그런 걸 시키시는 분이 아니었어요.
음,
그리고 제가 그분이랑 같은 프로젝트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막 좀 보안 더 빡센 다른 층에서 다른
음,
음,
완전히 다른 프로젝트 있었는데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은 피자를 다섯 시 반에 시켰는데 그게 피자가 삼십 분 안에 안 올 수도 있는 건데 저는 퇴근 시간 여섯 시인데 제가 그걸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퇴사한다고 말한 마당에 어, 거기서 피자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음,
다, 다른 사람들 퇴근하는데 저는 그래서 이게 뭐하는지 기다리고
음.
음,
퇴사하는 날, 퇴사한다고 말한 날에는 아무튼 뭐 이렇게 황당하고 좀 당황스러웠죠.
음, 음. 저는 반대로 퇴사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삼 개월만 더 하고 <laughs> 아, 이 사람들이 날 뽑아먹을 때까지 뽑아먹고 <laughs> 내보내려고.
네. 아, 삼 개월이요?
그때 예, 제가 뭐가 뭐 다른 데로 이직이 결정되고 한 게 아니고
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그만둔 거였잖아요.
음,
그래서 팀장님이 뭐 케이크 씨 뭐 다른 데 가나요?
예,
그래서 아, 다른 데 가는 건 아니고
음.
음.
그냥 그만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럼 어차피 가는 데도 없는데 <laughs> 삼 개월만 더.
아,
어,
대단하다,
거의 뭐 퇴사하지
어,
대단하다.
말란 얘긴데, 이거는.
진짜 대단하다.
어, 그, 그, 근데 또, 거- 그 자리에서 또 오케이 했어요.
어?
네?
<laughs>
생각, 그, 이, 이미 팀장님과
아,
어,
한 두 시간 가까이 밀당을 한
음,
음,
상태여가지고, 아, 일단 알겠으니까 퇴사하겠다.
아,
그랬는데, 올라오고 나서 보니까 이, 이게 뭔가 싶, 난 어차피 퇴사할 사람인데
음,
음, 그치, 그치.
삼 개월 여기 남아서 뭐해. 그래서 다시, 팀장님 다시 얘기하자고.
어.
그래서.
두 분은 다니면서 실수한 적은 없나요? 실수? 네,
실수, 이게, 어, 술 관련된 실수인데, 제가, <laughs> 제가 처음 이제 현업 가서 회식 자리에서 술을 좀 잘 못하는데 많이 먹어가지고 정신을 놓은 거예요.
네. 으이그.
근데, 근데 제가 핸드폰도 잃어버렸더라고요.
네, 아,
그 핸드폰도 잃어버려서 정신을 차렸는데 다행히 회사 노트북은 품에 소중히 안고 있게 해가지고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밖에 나 지하철역 아니었어요.
음. 네,
그래서 밖에 나와보니까 비가 또 엄청 오더라고요.
네.
우산도 없는데 그 주변에 편의점도 없고 일단 무작정 택시를 잡으려고 앞으로 뛰었는데 진짜 한 일 킬로미터는 뛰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택시를 다 잡고 계셔가지고 비는 다 쫄딱 맞고 택시를 겨우 잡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일단 근처에 있는 학교 선배네 집을 무작정 <laughs> 찾아가가지고 문을 두들기면서 제발 열어달라고.
음, 어, 어, 아,
선배는 <laughs> 그 선배는 이제
무슨 일이야, 자다가.
진짜 공변당했네요.
대학원생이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새벽에 이렇게 문을 열더니 쫄딱 젖은 저를 보고 아, 다음날 그 형 옷을 입고 출근을.
아, 불쌍한데요, 그분은? 아, 어떡해.
음.
아, 어, 아, 마음이 아프네요, 정말.
다행히 노트북 괜찮았고 제 핸드폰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 네, 참
그래도 진짜 노트북 지켜서
맞아, 맞아.
노트북 없었으면
그거
다행이지.
진짜
잃어버렸으면 진짜 큰일, 큰일, 큰일.
진짜, 음,
아,
그런 큰일 없는데, 어, 노트북 잃어버리면 진짜
해고야, 퇴사가 아니고 해고야, 해고. 응,
그쵸 그쵸 그쵸
최악이죠.
응, 응,
이거는 수습이 안 되는.
그쵸. 진짜 술은 주량껏 먹어야 돼요.
응.
근데 이분은 좀 주량껏 잘 안 먹어가지고.
네.
한번 그 저희가 같이 있다가 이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 <laughs>
전화했는데 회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처음엔 일단 끊자 그랬나? 그래서 아 전화했는데 아 나 회식이야 막 이래요.
어, 맞아.
그래서 응 알았어. 그러니까 아 나중에 전화하라고 그랬나? 그래서 끊고 이 차로 또 전화했어요. 한 좀 시간을 두고 전화했더니 갑자기 그때부터 욕을 쌍욕을 막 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막 야 이 애들아 뭐 그냥 맥락 없이 그냥 욕을 하는 거예요.
에
근데 저희도 웃기다고 이제 듣고 있었죠. 근데 아까 회식 자리라고 했잖아요. 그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 회식 자리에서 전화를 받으면서 그대로 욕을 막 했다는 거예요.
응.
그것도 죄송한데 그것도 두 번째 첫 회식이었어요. <laughs> 진짜 중요한 자리인데 왜 그
아
아, 왜
중요한
정말
항상 이 첫 회식에.
자리에 예.
왜 욕을 해요?
아유.
제가 기억은 사실 지금은 잘 안 나는데 그 제가 전화하지 말라는데 전화하시잖아요.
네.
<laughs> 전화하지 말라는데
아니 아니 전화를 나중에 하라 그래서 저희는 한 한두 시간 있다 했거든요.
그래, 나중에 했지. 응.
그때 열두 시 넘어까지 술자리가 이어졌어요.
아 이게 안 좋은 회사네.
예, 좀
케이크님은 술자리에서 아 뭐 실수하신 거 없나요?
네. 어, 저는 실수인 건가?
약간, 아, 실수야.
그럼 실수예요. <laughs> 실수인가? 이러면 실수.
아니, 지금 회사가 잔 돌리기 문화가 있어요.
어, 잔 돌리기가 무엇이죠?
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어, 니, 잔, 공용의 잔을 쓰는 것이죠.
잔, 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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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렇게 잔을 주고, 술 따라주고, 마시고, 그럼요?
남의 잔인데?
마시고, 저한테 이 잔을 저한테 줘요.
홀짝?
제가 하고, 따라주고, 마셔요. 저는 이런 회식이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너무
저도 회사 한 번도 그런 적 없는 것 같아요.
음.
당황해가지고, 팀장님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셨는데, 저도 동시에, <laughs> 네.
네, 아, 아, 제가, 제가 드릴게요. 자, 케이크 씨.
어, 케이크시 하면서 이렇게 양손에 한 병은 소주병, 한 손은 잔, 이렇게 나 주려고.
음, 소주병. 자, 케이크 씨.
네.
아, 짠. 아, 팀장님 반응 어땠죠?
어. 그래서, 아, 그렇지. 자기 전에 마셔야지. <laughs> 그래서 지금도 <laughs> 팀장님이 저한테는 니 잔에
아,
아, 잘했네요.
마셔라 이렇게 어
아, 잘
잘했다.
그래서 되게 선배들이 이미지 구축 잘했다.
됐네요. 프로네요, 그런 것도.
잘했다, 잘했다.
아, 첫 이미지가 중요하죠.
음.
저는 또 막 엄청 황당한 건 아니고, 저는 저기 뭐야, 저 달팽이님이랑, 어, 달팽이님 약간 황당한 사람, 어,
달팽이님 약간 오늘 에피소드의 약간 중심에 서 계시네요.
네.
중심인데, 저 달팽이님이랑 저랑 처음에 이제 신입사원으로 일할 때 어떤 높은 건물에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근데 둘이서 그 약간 다이어트 한다고 그랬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십팔 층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다.
근데 이십팔 층에서 계단을 걸어 내려가자. 그래서 어느 날 퇴근할 때 둘이 만나서 그 이십팔 층 그 비상 계단을 내려갔어요. 이십팔 층을 다 내려갔는데 약간 황당한 거는 일단 우리만 있는 건 아니었어.
어, 진짜?
그러니까 어어어.
어, 아, 있어, 있어. 다른 걸어다니는 사람도 있어.
진짜? 그러니까 일단 거기를 우리 말고 누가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 말고도 또 이런 짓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에 놀랐고, 이게 이십팔 층 이렇게 쫙 이렇게 내려가서 저 죽을 것 같은데, 저희가 또 문제가 뭐였냐면은 사원증을 찍고 나갈 수
어.
음,
있는 그 출구가 이십 층인가에 있었고, 그
그치, 그치.
아.
이후에는 우리 거를 찍을 수가 없어서,
다른 회사였어, 밑에는.
아.
음.
그러니까 이십 층 밑으로 내려가면 강제로 일 층까지 내려가는 상황이었는데, 이십 층 밑으로 갈수록 너무 힘든데 올라가기도 그렇고 내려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내려갔는데 이 층에 갑자기 끊겼어, 계단이.
아.
<laughs> 왜 여기 왜 계단이 없어?
그러니까.
이러면서 둘이서 당황하다가 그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결국 퇴근에 성공을 했는데, 덕분에 퇴근 시간 늦어지고,
음.
엄청 힘들었어. 그때 엘리베이터가 사람들이 퇴근할 때 많아가지고 좀 잘 못 탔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아.
어, 어,
빨리 가자라는 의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의미? 나는 아닌 것 같아. 아, 정말 다들 회사. 근데 또 더 황당한 에피소드도 분명히 있을 텐데 저희가 잘 기억이 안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나서. 그러면 저희들이 에피소드도 너무 많이 말하면 나중에 또 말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여기까지
<laughs>
음.
말씀드리고 쉬어가는 코너
네.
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했던 에피소드들이 재밌었거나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